홍준표 대구시장께 묻겠습니다. 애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 먼저 넓은 이해를 구하면서 답답한 심정으로 홍준표 시장께 유튜브와 페이스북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묻겠습니다. 도대체 충고를 하더라도 당 원로로서 얼마든지 점잖게 표현할 수 있을 텐데 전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향해 막말 같은 언사로 도를 넘는 비난과 공격성 언사를 일삼는 이유가 무엇인지 이해관계는 없지만 국민의 한 사람으로 답답한 심정으로 묻고 싶습니다. 정치 지도자로서 지나치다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어려운 정치적 여건 속에서도 최선을 다한 한 위원장에게 당의 원로로서 위로는 못할 망정 가히 듣기조차 민망한 언사로 비난을 넘어 싸우려는 것처럼 상식에 부합되지 않는 인사를, 언사를 계속 일삼는 의도가 무엇인지 당을 위해 최선을 다하며 비대위원장을 역임한 사람에게 애라니 당신이 상임 고문인 것이 맞나요? 한심하기까지 합니다. 여소야대의 정치적 어려운 현실을 직시한다면 도의적인 면에서 패배의 아픔을 같이 하며 더욱 대선 주자들로 서로 존중하면서 선의의 경쟁을 해야 함에도 인격적 모독에 가까운 언사로 언어 폭력을 일삼는 듯한 해기한 단어들을 사용하는 것은 더욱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만약 지나친 언사들이 정치인들이 꼼수라면 이런 정치인들은 국민들로부터 지탄의 대상이 돼야 합니다. 발붙일 곳을 줘서는 안 된다고 사료됩니다. 그리고 시정 일에 임하는데도 시간이 모자랄 텐데 마음이 콩밭에 있다라는 속담이 생각이 납니다. 이 속담은 자신에게 이익이나 흥미가 있는 것에 대해서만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쓴다는 의미로 비둘기 마음은 콩밭에 있다라는 말에서 비롯된 말임을 잘 아실 겁니다. 비둘기가 가장 좋아하는 곡식은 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둘기는 몸은 다른 곳에 있어도 마음은 항상 콩밭에 가 싶어하며 틈만 나면 콩밭으로 날아가 콩을 먹는다는데요. 돼서 나온 속담입니다. 이 속담은 한 번쯤 새겨 보실 수는 없겠습니까? 홍 시장의 언사를 보면서 행여나 대구 시민들이 명예가 실추시키는 일은 있지 않을까 염려가 됩니다. 차라리, 차라리 당장 시장 자리에서 내려와 현실 정치에 몸을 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언론을 통해 당신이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향한 그동안의 언사들에 대해 정치를 잘 모르는 국민의 한 사람이지만 너무나 도에 지나치는 언사라고 여겨집니다. 인생의 선배로서 권면합니다. 자숙하십시오. 그리고 함께 가십시오. 국민과 당원들로부터 나의 목적을 실현하기 위한 더티한 게임으로 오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철규 의원의 말을 귀담아 들으십시오. 우리 모두 잘못했습니다. 국민의 냉엄한 심판 앞에 내 탓이라고 서로를 비난할 일이 아니라 겸허히 받아들이면서 서로가 자숙할 때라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이미 고인이 되신 김종필 총재의 국민은 호랑이라는 말을 되새겨 보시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폭력적 언사라고 오해받을 단어들을 삼가하는 것이 홍 시장께도 도움이 되리라 사료됩니다. 무리함이 있었다면 이해를 바랍니다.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공감할 수 있는 강의라면은 자녀들이나 함께하는 친구 그리고 이웃들과 공유해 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